불만을 가진 역사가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인들한테 돈을 받고서는 오히려 일본인 편이 되는 친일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기 얼른. 아니, 저 사람들이 이쪽 안정감 있게.
아, 그래? 여기서 할까요?
우리나라 정치인도 많아요.
아니, 예, 예, 아니.
그런 사람들이.
그냥.
그러니까 교과서에 이런 것들이 다 알려지고 애들한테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안 알려진 게 뭐겠어요. 정치인들이 안 끼어
안녕하세요.
네.
있으니까 그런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예전에
이렇게 문화유산을 등재하려고 하고 있어요.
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운동하고 있어요.
진짜 이 역사 바로잡는
시민들이요.
안녕하세요.
야, 영호야.
왜냐면 남원이, 남원이지 무슨 일본 이름 기문이야 이게.
고분이 있는데 좀 유네스코에 등재.
우리 친구도 해주면 좋겠는데. 안 보인다.
잠깐만요.
남원 가야로 등재를 해야 되는데 기문가야로 일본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직접 한번 써볼래? 사인도 해주시고.
그래도 독도가 우리 땅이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는 우리가 지키는 것밖에 없어.
주변에도 알려주세요. 우리 저희 서명 좀
다 흘리노.
대신에 이제
부탁드릴게요. 아, 하셨어요?
재현아, 서윤아, 물고기 밥 샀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서명도 저희 역사운동 하고 있어요. 가야 문화를 일본인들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서.
아, 여기 땡땡 갔다 올게.
자, 이쪽으로 가야 돼.
사모님 사인하셨어요?
우리나라 사인.
저기 한 번만 해주세요.
저기 아니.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너, 와, 너 해, 그걸?
예예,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우리지. 여기 남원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야, 사인
그래갖고
와, 우리 재현이 잘했어.
멋있는데? 응?
아,
고마워요.
오, 우리 재현이 잘했어.
할머니. 오, 잘했네.
재현아, 할아버지 뭐, 먹이 사셨다.